2020년 준 지나가라. 준 지나간다.
머스타드.
푸아! 안녕하세요. 개구리 누나 정하윤입니다. 이제 힌터 대표 빠졌어. 힌터 대표입니다. CEO다. 요것들아. 나보고 누가 유튜버 정하윤이 런칭한 유튜버 아니야. 맞는데 아니에요. <laughs> 뭔 소리야. 다들 크리스마스는 잘들 보내셨는지, 한 해 동안 어떤 신발이 가장 인기가 많았나, 또 어떤 이슈들이 있었나 프로그에는, 지금 이제 막 프로그인이 되신 분들은 프로그에 뭔 일이 있었는지 되게 궁금하실 텐데 그걸 지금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Go go! 아주 스펙타클해. Go go! 프로그 뉴스 첫 번째 소식, 코로나 <laughs> 코로나 터졌어요. 2019년 2월 초에는 일본의 도깨비 마을에 가가지고 눈싸움하고 도깨비를 보러 갔다 왔고, 2020년에는 필리핀을 갔다 왔어요. 딱 왔는데 쎄하더라고. 막 계속 막 뭔가 검사하고 체온 검사하고 이래서 딱 왔는데 그때부터 코로나 밖으로 못 나가. 와, 그래서 딱 문 닫고 딱 들어왔잖아. 그 다음부터 여행 안 됐잖아. 코로나도 프로그한테 영향을 주었는가? 답은? Yes! 프로그한테만 준 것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아마 다 영향을 줬을 텐데, 일단 신발은 발매 자체가 너무 안 돼가지고 말이야. 6월 달에도 코로나 엄청 화이팅 했었고 얼마 전에 엄청 화이팅 하다가 이제 백신 좀 나와서 미국하고 영국하고 맞는다는데 우리 왜 안 맞아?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두 번째 소식은 저희가 홍대로 이사했다는 거, 저도 이사를 왔다는 거, 그것이 2020년 <laughs> 소식 아니겠습니까? 원래는 이태원에 있다가 역삼동 잠깐 옮겼다가 바로 또 홍대로 이렇게 이사 오는 아주 그냥 홍대로 급발진했는데 오자마자 전부 다 문 닫았어. 학교 다 휴교야. 코로나 영향이 여기까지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홍대로 와서 좀 좋았던 거는 핫한 사람들이 많았고 또 여러 분들하고 또 협업을 많이 할 수 있었다? 기리보이님이 단골이 되었다? <laughs>
머스타드.
세 번째, 저희가 진짜 HR, Human Resource가 진짜 힘들지 않습니까?
Human resources.
처음에 딱 루디 형을 제가 전화했어요. 언젠가. 여보세요? 네, 루디 형. 프로그 정하윤입니다. 이러면서 한번 만나시죠. 이래서 왜요? 만나시죠. 이래서 내가 루디 형한테 여기 있습니다. 근로계약서. 이렇게 해서 뭘 좋아할지 몰라서 내가 근로계약서를 준비해봤어. 이러면서 들이대가지고 루디 형이 어? 이거 도장 찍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런데 보니까 종신계약서. <laughs> 그래서 지금 어디 오도 가도 못 하신다는 그런 썰이 있는데 맞나요?
아닙니다. 프로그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프로 최고 아닙니까 지금?
프로 사회인의 모습이 여러분 이런 겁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What the fuck? 네 번째죠. 네 번째 뉴스는 저희가 진짜 이상하게 2020년에는 연예인분들하고 촬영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일단 저희의 친구, 저의 친한 동생 블루웨일.
진호가 또 외인으로 변신해서 나왔었고 기리보이님하고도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찍을 수 있어서 재밌었는데 1월달에 같이 찍었던 거 보면 되게 어색하거든. 막 기리보이님도 얘기할 때 막 이렇게 막 말씀하시는데 나 옆에서 막 하하.
네가 신발 끈 그렇게 안 어울리잖아.
코벤스 형은 막 예, 네 계속 막 진행하시고.
1, 2, 4? 네, 약간 진짜 유명.
그런데 얼마 전에 같이 모였을 때는 기리보이님이 뭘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좀 친해져가지고 막 이러고 엄청 그랬는데 그럼 질 수 없지.
이게 2시간씩.
뭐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또 와썹맨도 나가고 와 진짜 여러 콜라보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되게 또 좋았다고 생각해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지금도 뭐 되게 저한테 DM으로 문의 많이 와요. 32웨어 그 티셔츠 좀 팔라고. 언니 그 티 안 팔아요? 이러시는데 초상권 때문에 못 팔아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원하시는 분 많아가지고 뭔가 판매할 수 있으면 나중에 쭈니 형이랑 같이 판매하고 기부도 하면 되게 좋겠다. 아 맞다! 우리 그 연예인분들하고 같이 콜라보한 거 중에 저희 노스페이스 갓이라고 제네더질라님 아시죠? <laughs> 제네더질라님이랑 같이 그분이 피처링 해주셔가지고 그 노래가 있어요. 주스란 노래를 그 노래에 들어가는 뮤직비디오가 저희 여기 1층 프로그하우스에서 찍었어요. 정말 좋았습니다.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후기, 어? 약간 오진우 후기야. 주접이다 진짜. 이거 말고도 뭐 재밌는 거 많았지. 뭐 꼼컨도 있고 무덤 파장, 어? 뭐 많았는데 씨.
머스타드.
뭐 그것도 또 저희가 되게 많은 걸 또 이렇게 기획하고 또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어서 또 나름도 되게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고, 또 코비 형이 되게 막 이거 있었거든. 내 1인자야. 딱 되게 각 잡고 열심히 일하셔. 되게. 그런 것도 또 되게 좋은 뭔가 또 작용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듭니다. 여러분들도 1년 동안 되게 많은 일들이 있으셨겠지만 다 약간 좋게 되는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마음이 비워지지 않을까. 네, 하여튼 그랬던 프로그인데 저희가 그럼 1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사랑받은 신발들은 뭔가 니네가 그랬던 건 알겠고 신발은 뭐냐고 보여줘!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 보시면 됩니다. 시작! 시작! 빠끄! 1년 동안 사랑받았던 신발 5위! 아우 이게 지겹다. 아니 근데 이거는 저 유튜브를 있게 해준 거예요. 이지부스트 350 V2 지브라입니다. 지브라! 굉장히 비슷하죠? 네, 엄청나게 헷갈립니다. 이게 발매일은 2017년 7월 26일이고 정가가 28만 9천 원. 이게 발매되자마자 진짜 떡상해가지고 100만 원 주고도 못 샀어요. 이때 당시에 엄청 비쌌어요. 뭔가 이지부스트, 이지, 카니에를 입게 해준 그 아이도 이 지브라라고 생각해요. 예쁘잖아요. 여자든 남자든 봤을 때 오씨, 살까? 어떻게 사지? 아디다스 이지. 어? 검색 결과 없습니다. 어? 어디서 사지? 프로그에 있습니다, 여러분. 프로그 오시면 찾을 수 있고요. 네. 올해 6월 26일 날에 또 재발매를 해가지고 역시나 350 colorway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맞죠? 3위! 3위는 아, 이게?
이거는 2020년 5월 16일 날 발매됐었고 약간 미드의 신세계를 알렸던 그 아이. 약간 미드의 쌍두마차라고 하나요? 그 아이입니다. 조던1 미드 시카고 블랙토입니다, 여러분. 이게 Bred colorway가 이제 다 있다 보니까 건빨이란 무슨 색? 선생님, 건빨이란?
북산의 색.
그렇죠. 건빨이란 북산의 색 아닙니까? 그 슬램덩크 좀 주적 좀 따랐다 하면 아우 이거 북산 색이구만 이러면서 바로 딱 샀는데 나는 모르겠다. 3위. 아까 얘기했던 그 쌍두마차 중에 다른 마차입니다. 조던1 미드 스모크그레이, 아우 지겨워 그레이입니다, 여러분. 이게 발매일이 2020년 3월 19일이고 정가는 13만 9천 원이에요. 이 아이가 지금 몸값이 3, 4배 뛰었어요. 난 이거를 거의 20만 원인가 주고 샀거든? 어우, 정말 잘 산 거더라고요. 이게 막 오르더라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했는데 뭔가 이번 올해 나이키가 민 게 미드랑 덩크 아니었나 싶어요. 요 그레이 톤은 신기 무난하고 예쁘고 일반인도 좀 도전을 해볼 법만 하고 미드 라인이 요게 발매되고 나서 요 인기에 힘입어서 계속 발매되지 않았나 싶어요. 계속 계속 발매되는데 그만해. 이제 그만할 때 됐어 이제. 2위 넘어갑니다. 2위. 아, 나는 진짜 아니 우리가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되는데 총액이 생각보다 별론 거야. 뭐야? 이러고 봤더니 범인이 요 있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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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테일윈드 79 흰검입니다, 여러분. 흰검. 발매일 2019년 1월 1일이고 정가는 10만 9천 원. 요게 올해 초부터 계속 순위권이 있었거든요. 계속 저는 이게 좀 좋은 지표였던 게 이런 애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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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가 됐다는 거는 일반 대중들이 진짜 유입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 프로그램. 올해 들어서 처음 사봐요 이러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좀 재밌었는데 테일윈드 79 흰검도 일반 분들이 약간 요렇게 요렇게 지르기도 좀 좋았고 가격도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좀 도전해볼 법하지 않았을까. 굉장히 정장이 잘 어울려요. 불편해요. 불편해. 생각보다 불편해. 이거 되게 에어라서 에어가 되게 착화감 되게 좋겠다 하겠지만 안 좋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 근데 예뻐. 예뻐가지고 되게 많이 신지 않나 싶고. 빠끄. 마지막 1위! 바로바로 <laughs> 또 스타하이크 커민입니다. 박수! 요게 JW 앤더슨은 발매 수량 때문에도 얘를 절대 못 따라와요. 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연간 판매량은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는 런스타하이크 중에 프로그발이 한 10개 중에 하나는 있지 않을까. 그 정도 수량. 어떻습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인기 많아요? 키높이라서 많아. 내가 봤을 땐 그래. 이게 키높이 말고는 이걸 신을 의미가 이유가 없어. 우리 회사도 보면은 댄, 저스틴, 그분들이 다 신잖아. 약간 아담하신 분들, 저 같은 이런 분들이 신기에 가장 좋지 않을까? 딱 신으면은 키 커지고 밸런스가 되게 좋아져요. 구등신 막 이렇게 돼. 그래서 좀 인기가 많지 않나 싶고. 어떤가요, 여러분? 원래 10위부터 1위까지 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5위부터 1위까지 했는데
대표님 혹시 그 10위부터 6위까지 그냥 샤라라락 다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훌텅?
네. 그러니까 10위엔 뭐.
아, 짜증나게 저렇게 시키고 있어. 개꿀띠. 일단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주라고 저놈이 그래서. <laughs> 네, 하여튼 장난이고요. 10위는 사카이 LD와플 나일론 화이트였고, 9위 이지부스트 350 V2 트블 non reflective 상품입니다. 아, 요게 1년 동안 9위. 그리고 8위 조던1 파인그린 2.0. 7위 에어포스1 로우 파라노이즈 거민. 6위는 이지부스트 350 V2 신더. 이것도 non reflective가 이렇게 많이 팔렸습니다. 와, 10위까지 다 보니까 나이키랑 아디다스랑 비등비등하게 많이 팔렸던 것 같은데 5위부터 이렇게 보자니까 나이키가 확실히 압도적이긴 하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다음 해에도 잘 부탁해요. 그래도 저는 2020년에 하나 얻은 거는 그래도 우리 회사에서 저희 내부적으로는 뭔가 팀원들이 되게 막 bondage가 되게 빡세지고 있다. 저기 뒤에 계신 분도 내년이면 또 우리 몇 년 차야. 3년째 지겨 죽겠어요. 저 양반도 진짜. 한번 찍어주세요. 아우, 이제 많이 유명해지신 분, 이제 광고에도 나오시고. 예, 약간 안 좋은 일이나 역경이 막 생길 때 확실히 좀 이렇게 단단해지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2020년 정말 많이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번 이렇게 힘드신 2020년을 저희가 한번 같이 극복해보자고. 저희가 단 한 번도 내가 고집스럽게 내가 퍼센테이지를 낮춘 적이 없잖아. 수수료를 맞죠? 일단 1월 달에는 저희가 수수료를 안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0 프로그, 0 프로지 이렇게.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젊음 아니야? 영석 내가 사는 삶이야. Young Frog.
약간 힙하지 않습니까? 프로그가 뭔지 궁금하셨던 분들, 한번 써보시고 싶었던 분들은 써보시고, 아, 요게 요런 맛이군 느끼시고 그 늪에서 헤어나오질 않길 바래. CS란 이런 것이다. 고객센터는 저는 한 번에 받는다. <laughs> 이런 거를 어떻게 한번 맛을 보실라우? 그러면 <laughs> 프로그 앱이나 웹으로 들어오셔서 찾아봐 주시면 됩니다. 재밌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모두 안녕! 난 이 선물을 던지고 간다. 안녕! 0% 0% 0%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마크! 앱은 여기! 네.
네, 그럼 이거 언제까지 수수료 0% 이벤트가?
코로나! 백신 나올 때까지. 백신 맞으면 또 우리 또 이렇게 화이팅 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아닌가요? 컨펌은 다 안 받았는데 우리 같이 상의된 건 아닌데 말이지. 백신 나올 때까지 하면은 뭔가 좋지 않을까? 백신 나올 때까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라고. 2021년도 화이팅! 아 진짜 근데 나 준이 형이 했던 얘기처럼 나도 31, 32 삭제, 33 되면 좋겠어. 32가 너무 힘들었어. 진짜. 그죠? 이상하게 힘들다.
성장.
오, 너만 해. <laughs> 아, 저 성장통 엄청 있었어서. 네, 알겠습니다. 네.